안녕하세요. 첼리팜 스토리의 첼리파머입니다. 오늘은 DIY 교실 두 번째 시간 자르기 금속편입니다. 저번 시간에 나무를 자르는 도구, 방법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, 오늘은 이제 쇠를 화로라든지 아니면 뭐 그릴을 만들 때 많이 쓰는 엘피지 가스통을 자를 때 어떻게 자르는지, 어떤 도구를 쓰는지, 철판 같은 걸 어떻게 자를지, 샌드위치 판넬은 또 어떻게 자를지, 파이프는 또 어떻게 자르는 게 그래도 써보니까 아 이렇게 자르는 게 좋더라 하는 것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전문가들이 보실 때는 어설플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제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니까 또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자르기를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웬만하면 바이스에서 물려서 작업하는 게 안전해 가지고 새로 하나 만들었어요. 먼저 갖고 있던 게 부셔졌어. 가스통을 실제로 좀 잘라볼까 했더니 집에 마땅하게 자를 만한 가스통이 없어 가지고 일단 가스통 저번에 쓰던 거 그걸 가지고 한번 물려 놓고 한번 이걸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렇게 하면 이제 안 빠지는 거예요?
응, 꽉 묶어 놓으니까.
꽉 잡아주는 거야?
이런 두꺼운 쇠를 자를 때는 역시 그라인더만 한 게 없어요. 그라인더로 자르는 게 제일 좋겠죠. 자르기 전에 작업용 가죽장갑, 안면보호대 아니면 보안경 꼭 착용하시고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오 인치고 얘는 사 인치예요. 확실히 오 인치가 회전력도 크고 모재를 파고 들어가는 힘이 강해서 오 인치가 더 좋아요. 저는 사 인치 날, 오 인치 따로 날을 새로 사지 않고 그냥 오 인치 날을 사서 쓰다가 어느 정도 쓰면 사 인치 날에다 끼워놔요. 그래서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 인치 날로 한번 잘라볼게요. 될 수 있는 대로 두 손으로 잡으시고 너무 꽉 잡지 마시고 약간 유교 있게 잡으신 다음에 칼날이 들어가는 그 정도의 힘만 갖고 천천히 자르세요. 굳이 세게 팍 해가지고 하면 이게 부러지는 경우도 있고 튀는 경우도 있으니까 힘을 주지 마시고 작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사 인치 칼로 한번 잘라 볼게요. 이 기능이죠. 브레이크 기능이. 사 인치 날도 자르는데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. 제가 켜볼게요. 한참 돌고 빨리 스톱되죠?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이게 좀 더 안전한 것 같아요. 이런 쇠판을 자를 때는 역시 어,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다양한 파이프들이 있는데 이 파이프들을 한두 개 자를 때는 그라인더가 좋고, 이거를 뭐 삼십 개, 사십 개, 오십 개를 사용해서 오십 개 정도를 잘라야 된다 할 때는 고속 절단기가 좋습니다. 그라인더로 자르면 똑바로 안 잘라져요. 그리고 고속 절단기로 잘라도 제가 잘라보니까 아주 좋은 고속 절단기가 아니면 단면적이 이렇게 수평이 잘 되게 잘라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 요령은 저는 이렇게 잘라요.
약간 두툼한 종이가 좋더라고요. 에이포 용지보다는 좀 두툼한 종이가 좋은데 감싸요. 끝선을 딱 맞추면 이렇게 똑바로 맞춰지잖아요. 이 상태에서 매직으로, 아이씨, 매직이 안 나오냐.
자기가 쓰고 뚜껑을 맨날 안 닫아놔서 그래.
요렇게 하면 요 선, 요 안쪽 선이 똑바른 선이거든요. 종이에 걸쳐 있던데 거기를 자르면 돼요. 역시 이때도 그라인더가 좋습니다. 장비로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.
깔끔하다.
똑같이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로 어떤 파이프든지 그런 식으로 잘라나가면 각 파이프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종이를 접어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칠하신 다음에 자르면 한두 개는 정말 쉽게 자르실 수가 있고, 파이프를 한 열 개 이상 많이 잘라야 되거나 그럴 때는 고속절단기를 쓰는 게 훨씬 작업 효율이 빠릅니다.
음.
그리고 큰 파이프일수록 고속절단기가 더 쓰임새가 많겠죠. 제 거 너무 싸구려라 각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고속절단기를 잘 안 쓰는데, 이거 귀찮다고 이거 빼버리시는 분들 많은데 빼버리지 마시고 사용하세요. 그게 좋습니다. 그래서 꽉 얘로 잡아주고 그리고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.
어, 그래 올린 다음에도 한참 도네.
예. 전기를 끄고 나서도 한참 돌거든요.
진짜 조심해야겠다.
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겠고, 이것도 아까 그 그라인더 설명했을 때처럼 너무 힘으로 꽉 눌러서 작업하지 마시고, 얘가 파고 처음에 좀 천천히 들어가나 있어도 좀 천천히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. 칼날도 조금 어, 쓰리엠 같이 메이커 있는 데께 가격은 조금 더 비싸더라도 훨씬 더 오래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처음에 들어갈 때, 요 정도 들어갈 때 잘 안 들어가요. 힘이 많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거의 각 파이프 자를 때 보면 끝날 때쯤에 또 힘이, 힘이 안 들어가고, 여기서 세게 누르지 마시고 끝날 때쯤 가서 딱 걸려서 잘 안 들어가면 좀 기다려 주세요. 그러면 천천히 싹 하면 점마석도 보호하면서 이 모재도 깨끗하게 잘 잘릴 수 있습니다. 그라인더로 이런 두꺼운 어, 가스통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파이프 자르는 거에 대해서 지금 간-, 간략하게 보여드렸고요. 철판, 얇은 철판 중에서 드럼통에 위에 구멍을 뻥 파낼 때, 이럴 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먼저 만들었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자, 보셨죠? 이렇게 직소기로도 아주 쉽게 구멍을 뚫을 수 있답니다. 하다 보면 이렇게 얇은 철판을 잘라야 될 때도 있어요. 여기 일 티짜리 철판이에요. 근데 이걸 자르려면 함석가위로도 조금 버겁고 무겁고 이게 안 잘려져요. 그래서 그라인더로 자르기에도 단면적이 예쁘지도 않아.
음.
그럴 때 쓰는 방법이 이제 가위를 이용하는 방법인데, 제가 갖고 있는 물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요즘은 제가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. 되게 싸요. 만 얼마밖에 안 되던데 너무 좋더라고요. 요 제품은 가위가 일체형으로 붙어 나온 제품이고요.
어?
요 제품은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서 작업, 작업, 작업하는 제품이에요. 이거는 이것도 밀워키 거. 뒤집어졌나? 뒤집어졌나? 어. 근데 이것도 솔직히 잘 안 되더라고요. 깨끗하게 안 잘라져. 그래서 요즘은 잘 안 써요. 비싸긴 더럽게 비싸.
에이, 실패네, 실패.
음. 그 다음에 나온 게 알리에서 이번에, 알리, 요번에 요 근래 알리에서 선전 엄청 해대고 있는 제품인데, 어, 생각보다 좋아요. 근데 이거를 우리 첼리맘이 버려버렸어. 스프링 하나를.
그거 스프링만 주문하면 되지.
스프링만 주면 안 돼. 요렇게 스프링으로 여기다 끼워주는 건데 이거를 다 버려버렸어.
내가 버렸다는 확신이 증거가 있습니까? 뭐만 없어지면 내가 버렸다고 그러지 마.
자, 이거를 한번 잘라볼게요.
오, 잘 잘라지는데.
잘 잘리죠?
응.
근데 방향이 있어요. 오른쪽이 휘어요. 이렇게.
아,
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를 때 내가 휘지 말고 써야 될 공간을 왼쪽에 놓고 자르셔야 돼. 이걸 반대로 자르면 이쪽 휘어버리니까 내가 써야 될 공간이 이쪽인데, 그래서 방향을 보시고 자르셔야 되는데 아주 잘 잘려요. 이거. 이거로 판넬이나 아니면, 어, 지붕재 같은 거 자를 때도 좋고요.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.
응.
그리고 요번에 요것도 가격이 그래도 한 팔만 원 정도 해요. 칠, 팔만 원?
어? 와, 그건, <gasps> 그건 순식간인데?
훨씬 잘 나가. 방향. 어, 저속에 놓고 너무 센다.
음,
너무 잘 잘려서 조절을 못 하겠네.
그치. 그 정도는 돼야 돼.
그치? 이렇게 하면 제가 뭐 요즘은 철판 자를 때 가장 이걸 많이 사용합니다. 너무 잘 잘려요. 자, 이렇게 해서 철판 자르는 것까지 제가 가르쳐 드렸고요. 자르기니까 샌드위치 판넬 같은 거 자를 때 한 번도 이제 안 잘라 보신 분들은 이 샌드위치 판을 어떻게 잘라야 될까?
음,
이게 날이 두 개짜리가 있고 네 개짜리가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네 개짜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른쪽으로 튕겨 놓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걸 양쪽을 다 이렇게 자르고 여기 철살 집어넣어서 착 긁어버리면 자를 수 있습니다.
음.
이렇게 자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, 어, 절단석이 있고, 그 다음에 요새 이거를 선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 멀티 절단석인데 음, 뭐든지 다 자를 수 있다고 설명서에 되어 있는데 뭐든지 다 자를 수는 있어요. 근데 뭐든지 다 자르기가 불편해요.
왜?
소리도 엄청 시끄럽고 잘 안 잘라져. 근데 다 자를 수는 있어. 어떻게든지. 이게 더 절단석이 더 잘 잘린답니다. 이것도 너무 싼 거 사지 마시고 좀 얇으면서 좋은 거 사세요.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간단하게 조금 잘라야 될 때는 이런, 이런 것도 멀티커터가 되게 편해요. 판넬 같은데 큰 판넬도 아니고 판넬 날도 없고 할 때는 멀티커터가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자를 때는 되게 좋습니다. 아, 똑바로 잘 자르지.
음, 이게
처음에 들어갈 때만 좀 조심하면 돼요. 이 멀티커터 사용하는 게 다 그렇더라고요.
다 끝냈네요.
근데 우리가 그래도 흔히 사용하고 흔히 그래도 이 가정에서 DIY 할 때 쓸 수 있는 모재들, 두꺼운 가스통 철판이라든지 드럼통 철판이라든지 판넬 쪼가리라든지 각관 이런 것들 자를 때 요럴 때는 이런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좋겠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찍는 게 한 열 번 정도 더 남았는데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이런 주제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댓글을 주시면 시리즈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벌 봐.